사상구는 구민과 소통의 자리인 동순방을 시작했는데요. 칠 일 괘법동을 시작으로 오는 십사 일 삼락동과 덕포 일, 이동까지 주민과 만나 민원을 직접 들을 예정입니다. 박철우 기자입니다.
사상구의 올해 첫 동순방, 괘법동부터 시작됐습니다. 행정복지센터 이 층에 마련된 자리에는 괘법동 주민자치위원회와 통장협의회 등 동대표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기존의 동순방은 한 해 구정계획을 밝히는 설명회 자리 성격이 짙었는데 이번 동순방은 변화된 모습입니다.
하고 복선 전철을 개방하게 되면 지금 현재 그
주민과의 공감 토크 형식이 눈에 띕니다. 딱딱한 분위기 대신 자연스러운 분위기 속에 많은 말들이 오고 가면서 주민들의 크고 작은 민원들이 쏟아집니다.
저희 구청에 전화를 주시든지.
빌라 한 동짜리, 오피스텔 한 동짜리 난립해 해가지고 굉장히 그 다른 동보다도 굉장히 그 혼잡스럽습니다. 그런 부분을 주민들께서 굉장히 걱정하고 있습니다.
거기가 이제 저희 집 골목에가 잔잔한 공장들이 많아요. 근데 이제 거기에 짐짓기를 달아가지고 먼지가 바깥으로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
동해선 부전역 기점을 사상역 역 기점 연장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특히 괘법동의 가장 큰 현안 사항은 경부선 철도와 주거 환경 개선 문제.
경부선 철도를 걷어내는 일에 착수할 수 있도록 제가 열심히 할 그런 계획입니다.
구청장은 경부선 철도 지하화에 구 행정력을 집중하겠다고 답변을 내놓았습니다.
올해 어, 부산시 예산으로 오억 원을 편성해서 경부선 철도 지하 수립계획 용역 수립비를 어, 부산시 예산으로 확보를 했습니다.
이와 함께 지난해 나왔던 괴내마을 굴다리를 넓혀 차량과 보행자가 함께 다닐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달라는 민원은 백억 원이 넘는 예산이 들어가는 만큼 보행 육교 설치 등이 고려되고 있다는 답변이 이어졌습니다. 한편 괘법동에 이어 오후에는 감전동 동순방이 이어져 주민들과의 소통이 이어졌습니다. 이 괘법동을 시작으로 시작된 사상구의 동순방, 지역 주민들의 빠른 민원 처리 창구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비티비 뉴스 박철우입니다.